양변기 백시멘트 시공 4차. 변기를 떼었다 붙였다 벌써 4차례가 됐다. 6월 29일 토요일 오전부터 시공을 하면서 촬영한 영상을 간단한 노래를 골라 넣고 마무리를 했었는데 너무 성의 없는 영상이라는 생각이 들어 공개를 닫았고 관심사로 검색해볼 영상이라는 생각에 녹음을 하고 자막을 넣어 재편집을 하기로 했다. 다이소 백시멘트를 활용한 양변기 고정 4번째. 3차 영상엔 이런 영상을 보고 따라하지 말라는 댓글도 있었고 반응하지 않았다. 어차피 시도해볼 사람은 시도해볼 것이고 안 할 사람은 돈을 줘도 안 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다. 다시 양변기 시공 얘기로 돌아오자. 전날 나는 다이소에서 아무 생각 없이 백시멘트가 아닌 일반 시멘트 2kg를 사둔 채 오전부터 급수를 잠그고 호스를 떼어냈다. 3차 백시멘트 시공이 매우 부실해서 변기를 조금만 움직여도 굳은 백시멘트에 균열이 생겨 타일에서 분리가 매우 쉬웠고 변기를 가볍게 닦아주고 통째로 들어 옮긴 후 바닥 타일 청소를 시작했다. 전동 드릴에 사포를 부착해 타일에 굳은 백시멘트를 갈아냈고 닦이지 않는 오염도 같이 갈아냈다. 지난번엔 멍청하게도 양변기와 타일에 층을 쌓기 위해 고무를 사용했는데 이번엔 도자기로 된 수저 받침을 반으로 쪼개 쌓기로 했다. 도자기로 높이를 유지하고 틈으로 백시멘트를 밀어넣을 생각에 벌써부터 완성 후 쉬고 있을 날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밀키트 용기에 시멘트를 풀기 위해 비닐을 뜯는 순간까지도 백시멘트가 아닌 일반 시멘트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 어이없게도 일반 시멘트인 것을 확인하고도 부었고 시멘트 겉에 백시멘트를 바를까 하고도 생각도 했다. 다시 백시멘트를 사러 다이소로 달려갔다. 집에서 10분 거리 다이소에서 백시멘트 한 포를 사왔고 다시 타일 위치를 잡고 백시멘트를 붓고 샤워기로 천천히 물을 채웠는데 아뿔싸 더운 물이다. 백시멘트가 굳기 시작했다. 발라보지도 못한 채 백시멘트 한 포를 버렸다. 다시 백시멘트를 사러 다이소로 다녀왔고 다행히 이번엔 백시멘트를 밀어 넣으며 계획대로 진행됐다. 타일과 변기 높이 사이엔 깨진 타일을 겹쳐 채우면 높이가 조절되는데 도자기로 된 수저 받침을 쪼개 높이를 조절한 탓인지 백시멘트 한 포로는 부족했다. 세 번째 다이소 방문은 차를 끌고 조금 거리가 있는 다이소를 다녀왔다. 백시멘트 한 포 외에 다른 것들을 조금 구매했다. 3회차까지 양변기 백시멘트를 시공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지친 적은 없었는데 4차 시공은 백시멘트를 낭비하는 과정에서 구매하고 오느냐고 너무 지쳤다. 그래도 이번 시공은 그간 시공 과정에서 쌓은 경험을 바탕으로 가장 튼튼한 결과물이 완성됐다. 바닥 타일에 묻은 백시멘트를 끌어다 채우면서 백시멘트 시공을 마무리했다.